어, 카니발 식빵등 작업을 DIY 작업 해보려고 하고요. 보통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시계 방향으로 많이들 장착하시는데 저는 이쪽에 온오프 스위치를 따로 다를 거예요. 요거는 리무버로 살짝 제끼면 빠지는 거라 한번 살짝 탈거만 해봤는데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잘 빠져요. 전원을 이쪽에서 공급해서 이쪽을 타공해서 스위치를 이용해서 일로 내려와서 저는 반시계 방향으로 장착을 할 거예요. 일단 전원을 봐야 되니까 실내등을 탈거할게요. 작은 일자 드라이버들로 이렇게 새 차라서 타이트하네요. 끊어봐. 야, 어지간히 안 빠지네. 알어. 하단에 십 밀리미터 볼트 두 개 풀어주시고, 십자 볼트가 두 개 있네요. 그래서 전원을 찾아서 세 가닥인데 하나는 도어일 거고 하나는 상시일 거예요. 도어선과 마이너스를 찾아서 선을 연결해서 스위치를 거쳐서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 일단 배선을 만들어서 올게요. 이렇게 똑딱이 스위치를 불, 불필요할 때 끄기 위해서 리무버로 제끼면 이렇게 커버만 빠지거든요. 똑딱이 스위치를 해서 이렇게 잭 작업 해가지고 불필요할 때는 끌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라인 전선을 여기로 빼서 타고 이렇게 넘어가고, 스위치에서 나오는 선은 다시 이대로 와서 여기다 매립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시계 반시계 방향으로 갑니다.
어, 고무 몰딩을 당겨서 이 라인 따라 갈게요. 본드가 묻지 않도록 조금 신경 쓰셔야 될 거예요. 이게 잘 안 지워져서 차에 오염을 일으킬 수도 있고, 혹시 모르니까 지나오는 자리는 다시 덮어둘게요. 음, 본드. 아, 배선이 남네. 일단 음? 어, 플러스가 흰색 선이고요. 마이너스가 끝에 노란 선이에요. 피복을 살짝씩 벗겨놔주고, 쪽도 하단 몰딩 쪽을 먼저 아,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
아, 충분해. 네, 괜찮아요.
아니, 쟤를 뜯어야 되거든.
네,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조회수 많이 나올 거예요.
안 괜찮아요. 깨졌어요.
아니, 조회수 많이 나올 거예요. 괜찮아요.
아,
<laughs> 아마추어니까 괜찮아요. <laughs> 핀 거기 있어?
얘가 덮어서 그래. <clears throat>
응, 빠져.
부직포를 잘못 붙여놔서요. 물고 있어서 깨졌어요. 이걸 탈거하고 붙였어야죠.
이렇게
저는 잭 타입으로 이렇게 암수 구분해서 만들었고요. 그래서 몰딩 따라서
하단까지 다 매립하셔도 길이가 좀 남을 텐데요. 남는 부분은 미련 없이 가위로 잘라주세요. 잘라낸 끝부분을 보시면 플라스틱 캡이 씌워져 있을 텐데요. 그걸 빼내서 마감 부분에 플라스틱 캡을 씌워줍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